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아, 이제 조금 덥기는 한데 밖에 나가면 진달래도 많이 졌더라고요. 그래도 진달래 철쭉, 개나리 다 거의 다 졌는데도 정말 파릇파릇한 그 봄을 제가 어제 야외에 가서 만끽하고 왔는데요. 어, 그 파릇파릇한 그런 느낌보다 오늘 교회에 와서 저희 저를 먼저 반겨주신 우리 김판석 집사님, 들어오면서 예쁘게 한복을 입으신 우리 김인자 집사님, 또 우리 조금 연세 드신 여러 집사님들의 옷에서 아, 참 밝은 안식일, 안식일이구나, 안식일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정말 축복되고 기쁜 안식일인데 저희 잠깐 옆에 있는 분들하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를 잠깐 하시겠습니다.
전도사님한테 앞으로 제일 앞.
네, 오늘은 어, 오늘이 오월 육일이거든요. 어제는 오월 오일이었어요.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었는데 이제 저희 어제 뉴스를 잠깐 보니까 어린이보다 이제 노년 인구가 늘어날 그 시기가 돼서 몇 년, 몇십 년 후에는 우리 어린이가 없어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굉장히 두렵지만 아직도 저희에게 어린날, 어린이날이 있고 또한 저희가 공경할 수 있는 마음이 드는 어버이날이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어버이날 저희가 행사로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은 저희 어버이들께, 예, 어버이들께 그 꽃다발. 그런데 예전엔 저희 카네이션을 다 가슴에 달아, 달아드렸거든요. 근데 꽃다발 없이 그냥 카네이션을 달아, 달아드리니까 금세 그 꽃이 시들고 하면서 집에서 그냥 두시게 되면서 버리기, 버리시게 되셔서 오늘은 저희가 꽃다발로 준비 안, 그러니까 꽃으로 준비 안 하고 그 흙이 들어가 있는, 예, 조그만 화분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집으로 갖고 가셔서 아마 안식일 학교에서 저희 준비한 거를 보시면서 아, 참 꽃 예쁘다 하고 생각도 하시고요. 물을 잘 주셔서 오래오래 키셨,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젊은 집사님들 현서 포함해서 희연이 포함해서 나와서 우리 어, 어버이님들께 예, 꽃 화분을 하나씩 전달 좀 해주세요.
수정 수정. 예쁘다.
여기 있어요. 아니 그냥 카네이션 있어요?
보기만 해도 마음이 밝아지는 꽃들입니다. 우리 젊은 어버이님들은 못 받으세요. 저희 꽃 안 받으신 분 안 계시죠? 우리 어버이들은 다 받으셨을 텐데. 네네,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시고 꽃을 한 분 한 분씩 받으시면서 꽃향기도 맡으시고 예쁘다고 감탄도 하시고 그래서 아마 십 년은 더 젊어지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은 꽃향기를 맡으시면서 저희 유승희 집사님께서 영상 준비하신 게 있거든요. 그거 잠깐 볼 건데요. 예, 지금 영상을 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꿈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한 고등학교를 찾아가 청소년의 꿈을 스케치하다라는 주제로 의식조사 프로그램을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능 잘 봤어요? 다들 시선을 피하는데 오늘 얘기할 거에 대해서 조금 아,
학생들이 생각하는 꿈은 과연 무엇일까요?
질문지를 갖고 왔어요. 이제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이게 버킷리스트라고 하죠, 요즘에.
학교 운동장 농사 짓기? <laughs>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앞으로 살 날이 일 년밖에 남지 않았다면 당신의 꿈을 이루는 것과 오억 원이라는 돈을 선택하는 것 중에 어떤 걸 선택할 것 같아요?
꿈이.
꿈이요. 제 이름을 세상에 알리고 죽는 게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꿈을 이뤄서 오억보다 더 많은 돈을 벌면 돼요.
나 일 년밖에 안 남았는데 끝까지 해야죠.
롤스로이스 타고 싶어요.
제가 먹고 싶은 치킨 먹고 튀기면서 살 거예요.
꿈은 솔직히 오억보다 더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잠시만요.
우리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외식도 좀 가라는 데도 좀 해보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죠.
아들이랑 둘이 배낭여행 한번 가고 싶어요. 아치 투어? 아들이랑?
저희 고향 양평으로 내려가서 그림같이 멋있는 집을 짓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게 제 꿈입니다.
조그만 극장이라도 하나 해줬으면 성진이가 하고 싶어 하는 거니까.
많은 추억이나 또 집사람한테 그동안 못해준 거 그런 거만 생각나더라고요.
그 가족과 함께 여행을 하는 게 제 꿈입니다.
근데 할 수만 있으면 진짜 같이 한번 성진이 데리고 여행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무속이 친구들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맥주 한잔 마시고 싶어요. 맥주 괜찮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걸 포기하고 오억을 선택하느냐? 지금 같으면 오억을 선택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돈을 선택해서 주는 게 좋겠죠, 그거는.
그건 당연히 오억을 가족을 위해서 선택하겠죠. 그 아버님이 좀 장병에 돌아가셨거든요. 좀 고통을 좀 많이 받으셨, 금전적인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 식구들이.
제가 한번 아파보니까 주변은 다 피했고 가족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또 앞으로 뭐 일을 더 한다고 해서 현실적으로 오억을 벌어놓고 성진이한테 기여를 하고 간다는 보장이 있겠습니까?
오억을 선택하면 남겨진 가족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저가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할 수 있죠. 그런 대가로 한다면.
구체적인 얘기를 한다면 아들이 이제 뭐 자기가 생활하는 뭐 사회생활하는데 기초자금이라도 뭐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부모들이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저는 아빠고 가장이니까.
아버지들의 꿈은 아이들의 꿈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자신의 꿈보다 가족을 가장 먼저, 가장 많이 생각하는 가장이라는 이름의 아버지.
아빠, 사랑해요.
그 곁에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아빠.
영상이 잘 안 들으신 분도 있으셨을 텐데, 어, 이 영상에서 보면 꿈을 이루는데, 어, 우리 자녀들은, 우리 학생들은 다 본인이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될지, 어, 본인의 꿈을 생각하는 반면 제 이 화면에 나온 아빠들은 다 자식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왜냐하면 <laughs> 사회자가 또 옵니다. <laughs> 아빠고 가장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황영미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 자녀들은, 어, 이기적이지만 또 천진하기 때문에 본인들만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순서 제 순서가 아닌데, 어, 부모들은 본인들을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은 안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우리 가족이 행복해야 되고 우리 자식이 행복해야 되고 <laughs> 저번 주 지나서 사월 말에 저희 아빠가 제주도를 이제 가셨어요. 이제 그 항암 치료가 다 끝나서 가셨거든요. 근데 어, 육 주 정도를 저희 집에 계셨어요. 근데 암이 걸리신 것보다 저희 집에 계셔서 어, 우리 딸을 힘들게 하신 게 더 속이 상하셔가지고 계속 미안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걔 딸이니까 괜찮다고. 제 나름대로 아침 저녁을 점심은 직장에 있으니까 잘 해드린다고 하는데도 어, 엄마 같지 않았을 것이고, 그 제가 반찬을 굉장히 잘하거든요. 정말 맛있게. 이렇게 반찬을 국을 해놓으면 저희 남편은 조용히 물을 붓거나 거기에 소금을 칩니다. 저한테 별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근데 저희 아빠는 싱겁게 했는지 짜게 했는지 제가 잘 모르는데 계속 맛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밥을 거의 한 그릇을 매일 잘 드시고, 그래서 아마 그 암 치료를 제 음식 덕분에 아마 어느 정도는 예, 효과를 보시지 않을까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기에 저보다 훨씬 연세가 많으신 분도 계시고 또한 저보다 어리신 분도 계신데, 저희 자녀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부모의 마음은 생각을 못할 것 같아요, 자녀로서. 그래서 여기에 계신 저희 어버이들, 아마 하나님께서 큰 축복으로 또한 우리 자녀를 위해서 매일 기도하시고 또한 그 자녀 걱정에 본인 걱정은 마자, 마다하지 않는 우리 어버이들께 아마 하나님께서는 큰 복으로 아마 그 오래 사시는 것도 복이시고요. 건강하게 지내시는 것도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희연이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건강하게 해주셔서 고맙다는 오늘 기도를 했거든요. 정말, 어, 오래오래 사시고 건강한 거는 하나님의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우리 현서가 나와서 우리 부모님께 편지글을 하나 썼거든요. 네, 우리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특창으로 바이올린을 우리 연주해 줄 건데 처음에는 바이올린만 연주하고요. 그 다음에 또 연주할 때는 우리 어머니도 예, 예, 연주해 주실 거죠. 두 번째는 우리 어버이 노래 아시죠? 우리 어, 스승, 예, 예. 어버이날이 되면 우리 보통 많이 부르는데 그거 부르고 그 다음에 우리 장수사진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엄마, 아빠, 이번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편지를 쓰게 되었어요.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 감사한 생각만 떠오르네요. 지난 십삼 년간 저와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또한 장난꾸러기인 제가 부모님께 장난을 칠 때마다 넓은 마음으로 하나같이 다 받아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는 십삼 년 열세 살 육 학년처럼 조금 더 의젓하게 생활할게요. 지금까지 저와 늘 함께해 주셔서 만든 추억들이 정말 많이 떠올라요. 이렇게 특별하고 색다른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모아서 앞으로는 효도도 더 열심히 하고 바르고 건강하고 씩씩하고 지혜로운 아이로 자라나도록 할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천십칠 년 오월 육일 토요일 사랑스러운 아들 유현서 올림.
처음에 교회 나올 땐 현수가 굉장히 어려 보였는데 어느샌가 키도 훌쩍 크고 얼굴도 커지고 마음도 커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저희 장수 사진 저번에 찍으셨죠? 예, 예, 찍으셨는데 그때 찍을 때는 잘 몰랐는데 오늘 사진을 잠깐 보니까 어쩌면 다 그렇게 예쁘게 나왔는지. 저희 지금 장수 사진 증정식을 잠깐 할 텐데요. 저희 여러분들이 많으셔서 저희 장수 사진 찍지 않으신 분들은 젊으신 분들이실 거니까 저희 모두 직접 가셔서 좀 전달해 주실 거고요. 대표로
예, 연세가 많은 분.
저희 예, 예, 목사님 나오셔서 한 분께만. 네네.
제일 장수하신 분. 제일 장수하신 분.
예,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우리 여러 어르신들 어, 무병 장수하시고 건강하시라고 예, 교회에서 어, 특별히 사진을 찍었습니다. 우리 정창규 집사가 무료 봉사하였고 또 조상익 집사가 모든 자금을 후원해 주었습니다. 또 있는데 사진이? 어, 혹시 사진을 샘플로 한 장씩만 줄 수 있겠습니까? 아, 사진이 현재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아, 이런 큰 사진이 하나 있고요. 일레븐 포틴입니다. 현재 삼육 병원에서 쓰는 표준 사이즈고요. 아, 뒤에 불을 대면 환하게, 예, 비치는 스타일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진 아무거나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장은 다 주세요. 예. 또 큰 사진 주시고요. 하나. 아, 그리고 이 작은 사진이 있어요. 작은 사진은 앨범에 두시든지 친구에 주든지 혹은 가슴에 품든지 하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가 있는데 무엇이냐면은 이런 스타일에 된 사진이 있습니다. 바로 반명함판 석장, 증명판 넉 장, 여권 사진 넉 장에서 모두 곱하기 이. 그래서 반명함 여섯 장, 증명 여덟 장, 여권 네 장이 있었고요. 또 그 다음에 많이 쓰시라고 큰 사진을 준비했는데 큰 사진 한 장 없나요? 네. 또 여긴 또 우리 직접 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진 엄청 해놨습니다. 그래서 두고두고 쓰시라고요. 일반 사진용하고 여권 사진용 했습니다. 어, 뒤에 주시면 되겠네. 예, 그래서 두고두고 쓰시고요. 아마 사진은 제 생각인데 한 이십 년간 쓸 분량을 드렸습니다. 쓰시고요. 어, 건강하게 지내면 되겠습니다. 제일 연세가 많으신 이우석 장로님. 연세가 금년 어떻게 되시죠? 예, 삼십일 년생이니까 금년에 팔십, 팔십구 세가 되시네요. 팔십칠 세. 아, 현재까지 더 오래된 분이, 아, 예. 예, 일단 제가 그 이우석 장로님께 사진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진 받으시고 건강하시고요. 나머지는 장수 사진을 찍지 아니한 오십 대, 육십 대 젊은 우리 올라들이 와서 우리 칠십, 팔십 대 어린이들에게 좀 어르신, 어르신들 전달하겠습니다. 자, 오십 대, 육십 대 어린이들 다 나오세요.
네.
예.
사문이 형 구십 대 빨리 나와.
그냥, 그냥 앉아계세요. 앉아계세요. 그냥 앉아계세요.
우리 수정이도 나와서 나와서 좀
예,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우리 어린 아가들은 다 나와서 우리 칠십, 팔십 대 어르신들에게 사진 하나씩 더 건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자손들의 선물 받으시고요. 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찍으신 사진 한 번씩 보실래요? 살짝 꺼내셔서 삼십 대 사진으로 나오셨을 거예요. 예쁘게 나오셨나요? 네. 제가 아까 사진을 잠깐 봤는데요. 어느 분이 제일 잘 나왔나 이렇게 보면서 제가 잠깐 봤거든요. 그랬더니 저희 최덕호 성도님이 제일 잘생기게 나오셨더라고요. 네. 우리 장수 사진을 찍으면 오래 사신다는 얘기를 전 잘 몰랐는데 있다고 하네요. 저희 장수 사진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삼, 사십 년은 더 사실 수 있으실까요?
네.
오래 건강하게 예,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육일 제이 기 여섯째 안식일이에요. 기억절 외우신 분 일어나 주세요. 순서지도 다 받으셨죠? 예, 안 외우신 분들은 순서지 한번 보시고요. 기억절 외우겠습니다. 시작!
나도 너 나 나는 너 막 갖다 놔 나중에 너 너
그리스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하나님께서
너 나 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번에 그 장수 사진 찍을 때 여권 사진이랑 혹시 어느 분이 도움을 주셨는지 아시나요?
네.
예, 어느 분이 주셨지?
조성일 집사님.
네, 조성익 집사님 오늘 안 나오셨는데요. 우리 김민재 집사님 아드님이신 건 아시죠?
네.
네, 혹시 다음에라도 보시면 감사하다고 말씀 한 번씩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헌금 소개하겠습니다. 어, 박인배 목사님, 어린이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건강하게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황현민 집사님 감사헌금 드려주셨고요. 김창석 집사님 감사헌금.